중국은 도인들이 많아서 그런지 신비로운 예언들이 정말 많은 것 같은데요. 오늘은 조공산 비문이라는 예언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광서 1876년 병자년 2월 4일에 쓰촨성 자오공산이 붕괴되면서 비석이 발견되었는데요. 당시 비석을 발견한 현령이 상급 관청에 그 일을 보고했고, 곧이어 양수비라는 사람이 비석이 발견된 지역에 파견되어 그 내용을 베껴와 남겨지게 되었다고 해요. 그럼 쓰촨성 조공산에서 발견된 비문에 어떤 예언이 적혀 있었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어린아이가 강토를 관리하니 마치 흰 앵무새 같다.
이 부분은 중국 청나라 마지막 황제인 선통제 푸이에 대한 내용입니다. 푸이는 3살에 즉위했다가 3년 만에 퇴위했는데요. 마치 흰앵무새 같다는 표현은 새장에 갇힌 새와 같았던 푸이의 상황을 나타낸 것입니다.
큰 사자와 큰 귀신이 흑백 호랑이를 이기는구나.
큰 사자는 러시아를 의미하며 큰 귀신은 일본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흑백 호랑이는 청나라 말기에 암흑 같았던 중국을 나타낸 것이라고 해요.
청나라가 대청으로 돌아가니 두 사람이 같이 땅을 전한다.
이 부분은 청나라가 중화민국으로 바뀌고 청나라 멸망 이후에 국민당과 공산당으로 분리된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한 글자에 13점인데 그 값이 2500이 아니라
한 획에 10, 그리고 3개의 점을 더해서 쌀미자로 풀이합니다. 중국의 국공내전 당시에 국민당의 통화개혁 실패로 인해 쌀값이 폭등하고 인플레이션이 심화되었었는데요. 그 상황과 일치하는 부분으로 보입니다.
장군이 풀을 머리에 덮고 반수가 천하를 평정한다.
장군이 풀을 머리에 덮었다는 부분은 파자풀이로 해석하면 중국 국민당 총재인 장개석의 장자가 나옵니다. 반수라는 부분은 손숫자를 좌우 반전하면 털모자가 나오는데요. 중국의 문화대혁명을 지휘하고 중화인민공화국 정부를 설립한 모택동으로 해석됩니다.
잎이 떨어지면 자작나무가 쓰러지고 등이 가면 강과 호수가 흘러간다.
잎은 예제닝, 자작나무는 화국봉, 등은 등소평, 강은 장쩌민, 호수는 후진타오를 나타냅니다.
강이 사라지고 바다가 노하니 볼리가 함께 없어지는구나.
여기부터가 현재와 미래를 예언한 부분인데요. 정확한 해석이 어려운 부분이 많으니 시청자님들의 의견을 부탁드립니다. 일곱 번째 문장에서 강은 중국의 제5대 주석, 장쩌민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장쩌민이 내려온 후에 혹은 장쩌민이 사망한 후에 미국 등 서양과의 외교 관계가 악화되기 시작할 것임을 의미하며 또한 그로 인해 중국의 경제 성장이 둔화되고 이익이 같이 줄어들기 시작할 것임을 예언한 것이라고 해요. 현재 중국의 경제 상황과 일치하는 것으로 보이죠.
호수가 강과 개울의 안에 있으니 산과 강이 다시 시작하기를 기다린다. 서촉에 기와 덮개가 없으니 한중보다 더 고통스럽구나.
이 부분은 경제 성장이 둔화된 가운데 자연 재난까지 겹쳐 중국 상황 더욱 악화될 것임을 의미한다고 해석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아홉 번째 문장에서 서촉은 지금의 쓰촨성 지역이고 한중은 지금의 산시성 남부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정확한 해석은 어렵지만 어떤 큰 재난이 일어날 것으로 해석해도 될 것 같습니다.
가난한 오랜 세월, 부귀에도 밥 지을 쌀이 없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가난으로 오랜 시간 고통받을 것인데 부귀한 사람들조차도 쌀이 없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앞서 발생한 재난 때문인지 심각한 식량난에 한 번 더 고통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랑캐가 집으로 돌아가니 붉은 깃발이 삼처럼 어지럽다.
오랑캐는 북쪽의 상황을 나타낸다고 하는데요. 중국과 러시아의 충돌 등과 같이 중국의 북쪽에 어떤 일이 생길 것임을 예언한 것 같다고 해요. 또한 붉은 깃발이 삼처럼 어지럽다는 부분은 중국 내부의 갈등이 심화될 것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호랑이가 강 가운데 있는 작은 섬 아래서 죽는 것은 오직 닭과 소 때문이라.
이 부분은 해석이 어렵습니다. 호랑이는 특정인이나 특정 국가를 의미할 수도 있는데요. 가치 없는 일로 누군가가 혹은 어떤 국가가 큰일을 당하게 될 것임을 예언한 것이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삼칠의 창과 방패가 움직이고 이팔의 천하가 바로잡힌다.
팔괘를 보시면 3은 동쪽을, 7은 서쪽을 나타내는데요. 중국의 서쪽과 동쪽에 전쟁이 일어날 것임을 예언한 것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는 서남쪽을, 8을 동북쪽을 나타내는데 2와 8이 그 방향에 있는 어떤 국가들을 의미하는지 혹은 특정 날짜를 의미하는 것인지는 아직 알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사나운 호랑이가 동남으로 달아나니 서북에서 용과 뱀이 만난다.
이 부분도 전쟁의 모습을 예언한 것이라고 해요. 중국의 동남쪽과 서북쪽에서 전쟁이 있을 것인데 용과 뱀은 특정 국가를 나타낼 수도 있고 혹은 용의 해와 뱀의 해를 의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2024년과 2025년이 용과 뱀의 해인데요. 많은 예언서들이 용과 뱀의 해를 언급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더욱 궁금한 것 같습니다.
용과 뱀이 만날 때가 되면 누가 누구의 주인이랴. 천하의 칼과 군대가 일어날 것이니 온 세상이 새로운 주인에게 돌아가리라.
이 부분은 용과 뱀이 만날 때에 중국뿐만이 아닌 전 세계에 전쟁이 일어날 것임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쟁이 끝난 후에는 새로운 주인이 나타날 것으로 보이죠. 그런데 온 세상이 새로운 주인에게로 귀속된다, 돌아간다고 적혀 있는 것을 보면 그 새로운 주인은 원래 이 세상의 주인이었다는 것 같은데요. 이번 예언은 묘하게도 서양 미스터리에 자주 등장하는 신세계 질서와 비슷하지 않나 싶어요. 세상의 새로운 하나의 주인을 언급하는 것이 동양의 예언서와 서양의 미스터리에서 공통적으로 등장한다는 부분은 정말 신기한 것 같은데요. 온 세상의 새로운 주인은 어떤 분일까요? 그리고 그분이 세우시는 신세계 질서는 어떨지 궁금하네요.
Things are shifting. There's going to be a new world order out there.
Clap for that, you stupid bastard.
시청자님들은 현재 질서에 만족하고 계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전지전능하신 신을 기다리고 신에게 기도하죠. 새로운 주인, 새로운 세상의 질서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적지 않은 사람들이 현재 질서하에서 고통받고 있다는 점 같아요. 신세계 질서가 만약 모든 사람들이 기계처럼 완벽하게 통제되고 감시되는 세상이라면 사람들은 더 이상 힘들게 경쟁하거나 싸우지 않을, 아니 못할 것이고 범죄 피해를 입는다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도 없을 것이고 악질 사이비 집단이 숨어서 못된 짓들을 못하게 될 텐데요. 그 대신 모든 사람들에게 자유라는 것이 없어지겠죠.
만약 시청자님들이 그 새로운 주인이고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야 한다면 세상에 어떤 질서를 어떻게 만들고 싶으신가요? 나쁜 사람들, 범죄 사이비 집단을 제외하고 생각하더라도 세상에 누군가는 모두가 피하고 싶어하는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해야 하고 세상에 누군가가 대접을 받기 위해서는 다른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한 것 같은데요. 현실의 틀 안에서 생각해보면 어떤 세상이 좋은 세상인지부터가 정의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